구독 눌러주세요. 아우 좋아.
와인 터널, 그러니까 와인 동굴 상당히 그 안에 예쁘게 꾸며놔가지고 인상적이었는데 우리 신도사님께서는 어딜 다녀오셨습니까?
저는 망덕포구라는 데를 다녀왔어요.
섬진강 끝자락에 있는 광양시 진월면. 과거엔 외적의 침입을 망보는 곳이라고 하여 망댕이라 불렸고 지금은 망덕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섬진강과 남해가 만나는 곳에 망덕포구가 있는데요. 옛사람들이 섬진강을 거슬러서 다압, 구례, 곡성으로 가는 유일한 길목이었던 이곳은 역사적인 이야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당시 망덕포구 인근에 있는 한 마을에서 병졸들을 훈련시키고 배를 만들었는데요. 이런 이유로 이곳은 지금까지 선소마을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광양엔 이순신 장군과 관련된 또 하나의 랜드마크가 있는데요. 바로 이순신 대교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노량해전이 펼쳐진 여수시 묘도동과 광양시 금호동 사이에 있는 바다 위에 건설된 다리, 그것이 바로 이순신 대교입니다. 주탑과 주탑 사이의 거리는 1545m로 충무공이 탄생한 1545년을 기념하는데요. 국내 현수교 중 최대 규모, 세계에선 4위를 자랑하는 웅장한 자태에 하늘과 바다 사이의 평행선, 철로 만든 하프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예전에 이순신 장군이 배를 만들고 그 다음에 군량미를 이렇게 날랐던 그런 곳입니다. 사실 임진왜란 때 나라의 보급을 기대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 상황이 그게 아니거든요.
나라에 배를 갖다 좀 갖다 달라고 좀 해주십시오 이럴 수도 없는 거고 예, 다 만들어야 되고
나라에다?
그렇죠.
이순신 장군도 다 자급자족해야 돼서 예, 먹고 그날 남은 배가 이제 12척이니까 전하,
네. 그렇죠. 그렇죠. 아직도 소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나이다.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았나이다.
오늘 진실로 죽기로 결심했사오니 하늘은 반드시 왜적을 섬멸시켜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호남은 나라의 울타리이므로 만약 호남이 없으면 나라도 없을 것이옵니다.
도고 헤이하치로 제독이라고 있었어요.
예.
그 1905년 러일 전쟁 당시에 러시아 발틱 함대를 괴멸시켰던 제독이었어요. 그 제독 인터뷰를 했는데 넬슨하고 이순신을 비교하는 그런 인터뷰를 했어요.
엄청난 사람이네.
그러니까 도고와 넬슨, 도고와 이제 이순신 이거 비교하는 인터뷰를 했는데요.
어떻대요?
도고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넬슨하고 비교하는 건 가능하지만 이순신과 비교하는 것은 가당치 않다.
비교 불가.
비교 불가.
네.
이순신 장군님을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묵념해야 되지 않나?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곳 광양입니다. 광양에 이순신 장군의 기운이 넘쳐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아우 좋아.